네, 여기가 바로 미국 국립 도서관인데요. 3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3층에는 와이파이가 되고요. 그리고 뭐 랩탑이나 컴퓨터를 쓸 수 있고, 2층은 어린이를 위한 공간, 1층은 이제 일반 열람실인데 이게 넓진 않아요. 그리고 상당수의 어떤 자료가 디지털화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ebook을 또 빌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오프라인으로도 책을 빌릴 수 있고 이렇게 반납할 수 있거든요. 밖에 여기 은색으로 된 게 이제 어디냐면은 이렇게 여기 은색으로 된 거 보이시죠? 이게 바로 이 책 반납하는 거예요. 그래서 네, 책을 반납하는 book drop이라 되어 있는데 3주 빌릴 수 있고 3주 안에 못하면 이렇게 반납을 못하면 벌금을 내야 되고요. 그리고 다른 사람 예약 안 했으면 연장할 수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희 집에서 한 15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는데 뭐 비슷비슷해요. 여기가 그나마 제일 가까운 편이고 96번가 역 6호선과 가깝습니다. 그 아래는 이제 한 83번가인데 저희 집이 99번가다 보니까 뭐 좀 멀어요. 둘 다. 렉싱턴 애비뉴에 이제 위치해 있고요. 쭉 내려가면 이제 내려가서 우회전하면 저희 집 쪽인데 놀러 와 보니까 분위기가 좀 특이하네요. 네. 일단 저 끝에 Park Avenue 쪽에 철도를 좀 구경하고 그리고 이제 저희 동네로 가려고 합니다.